냉전 시대부터 미군과 러시아군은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미군은 네이토 중심의 동맹 전략을 바탕으로 기술 혁신과 정밀 무기 개발에 집중했죠. 반면 러시아군은 소련 붕괴 후에도 대량의 기갑부대와 포병 전력을 유지하며 속전속결 전략을 고수했습니다. 이처럼 뿌리부터 다른 두 군대의 정체성은 현대 전술 차이의 핵심 열쇠가 됩니다. 미군의 임무형 전술은 하급 지휘관에게 막대한 자율권을 부여합니다. 이라크 전쟁에서 볼 수 있듯 현장 판단에 따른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죠. 반면 러시아군은 총참모부의 세부 지시에 철저히 의존합니다. 체첸 전쟁 초기의 실패는 이런 경직된 구조의 한계를 잘 보여주었죠. 두 군대의 지휘체계 차이는 전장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미군은 고성능 정밀무기와 씨에스와이 통합 지휘체계로 압도합니다. 제이디엠 폭탄과 드론은 정확한 타격을 가능케 하죠. 러시아군은 다수의 비엠 이십일 로켓과 전자전 장비로 맞섭니다. 우크라이나에서 확인되듯 러시아의 대량 포격은 강력하지만 정밀성과 인력 손실 문제를 안고 있죠. 양측의 무기 체계는 각각의 전략적 선택을 반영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두 전술 체계의 대리전이 되었습니다. 서방식 제블린 미사일과 스타링크 통신은 러시아 기갑부대에 치명적이었죠. 반면 러시아군은 초기 기동전 실패 후 포격전으로 전환하며 장기전을 선택했습니다. 이 전쟁은 고기술 전력과 전통적 화력의 대결이자 양 군사교리의 생존력을 검증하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 전장은 에이아이와 드론이 주도할 것입니다. 미군은 육 세대 전투기와 사이버 전력 확대에 주력하지만 고비용 장비의 지속 가능성은 과제죠. 러시아는 하이브리드 전쟁과 로봇 전차 등 비대칭 전력 개발에 집중합니다. 양측의 전술이 융합되는 가운데 유연성과 기술, 전통적 전력의 균형이 미래 승패를 결정할 것입니다.